조동사로 시작하는 의문문. 자, 의문문은 항상 중요한 게 뭐야? 원래 문장은 주어 동사인데 동사 주어로 바뀐다는 거. 하지만 조동사로 지금 시작하는 의문문이지 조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조주동. 자, 요걸 알면 되지. 조주동을 알면, 자, you can speak English. 너 영어 말할 수 있다. 근데 물음표로 바꾸고 싶어. 물음표로. 물음표로. 그럼 뭐만 뒤집으면 돼? 주어인 you와 조동사인 can만 뒤집어. 그러면 can you speak English? 자, 대답은 반드시 can으로 해야 돼. can't나 can으로 해야 돼. Yes, I can. No, I can't. 마찬가지야. 자, will he be? 그러면 비동사가 뜻이 있다니까. 얘가 뜻이 있다니까. Will he be at home? 집에 있을까? 그가 집에 있을까? 이러면 똑같이 대답도 yes, he will 또는 yes, no, he won't. 이렇게. Should I leave here? 내가 여기 떠나야만 하니? Yes, you should. No, you shouldn't. 자, 이렇게 대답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질문에 대해서. 자, 의문문으로 바꿨으래. 뭐 쉽겠지. 자, 일 번 먼저 해보면, 자, 조동사가 앞으로 오면 된다고 했지. 그럼 will이 앞으로 오고 대문자 써야 돼. 다음에 will they, they는 소문자. Will they get there by subway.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물음표를 꼭 붙여줘야 돼. 여기서 뭐 헷갈릴 만한 게 없는데 여기는 뭐 헷갈릴 만한 게 없고, 자, 이제 practice 사 번 보면 이제 영작을 배열하는 거니까 당연히 너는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니? 물음표야. 그럼 물음표니까 조동사가 먼저 나온댔지. 그럼 can이 오고 다음 주어가 와야 돼. 그럼 주어가 누구야? 너는이야. 그럼 can you. 다음 동사가 와야 돼. use. 자, 조동사 다음에 뭐가 온다고? 우리가 배웠잖아. 조동사 다음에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돼. 근데 지금 물음표라서, 의문문이라서 조 다음에 뒤에 주어가 이렇게 껴야, 껴야 된다는 거 알아둬야지. 다음에 can you use 젓가락, chopstick. 자, 이런 식으로. 다음에 커피 좀 마실래요? 그러면서 조동사 갖고 오세요. 자, would. 다음에 주어 would you. 다음에 동사 like. 다음에 목적어 some coffee. 자, 물음표는 꼭 붙이고. 다음에 삼 번 해볼까? 삼 번은 should가 앞에 와야지. 그러면 should. 다음 주어 I. 내 가지. 내가 invite. 다음에 누굴 초대해? 민수. 사람 이름은 대문자 민수. 어디에? 저녁에 to dinner. 물음표. 다음에 나머지는 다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